똑똑똑. 어, 루나 생일 축하하고 앞으로 건강하고 밝게 자라길 바랄게. 아빠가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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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야지야지 루니, 우리 아까 첫 생일 너무 축하하고 어, 상 건강하고 밝고 이로운 아이로 자라야 음? 맞지? 엄마가 너무 사랑해. 고마워. 저 해요? 네 우리 딸 우선 첫 생일 축하하고 앞으로도 건강하고 밝고 아프지만 말고 이렇게 자라자 아빠가 더 사랑해 사랑이 사랑이 로나 우리 이쁜 노우니 이쁘고 예쁘고 또 씩씩하고 착하게 자라고 할머니하고 친하게 화이팅 생일 <laughs> 축하해 뭐로나 사랑해 사랑해, 사랑해. 어 우리 로우니 건강하고 음, 지혜롭고 슬기롭게 잘 크고 어 어디 갔어? <laughs> 사랑해.